오늘은 딴 여자를 만나도 자꾸 생각나는 여자 특징과 남자가 진짜 내 여자라고 생각할 때 나오는 행동까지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자가 여러 남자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떠오르는 존재가 되는 데에는 다양한 특성들이 작용하는데요. 이러한 특성들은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의 아름다움, 성격, 그리고 그 사람만의 독특한 매력에서 비롯됩니다. 다음은 다른 여자를 만나도 계속 생각나는 여성의 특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진정성 있는 태도. 진정성 있는 여성은 다른 사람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며 항상 진실된 태도로 사람들을 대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이를 개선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며 타인에게도 진실된 조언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남성들에게 깊은 신뢰감을 주며 그녀의 진정한 모습이 계속 떠오르게 만듭니다. 2. 긍정적인 에너지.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는 여성은 주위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녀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밝은 미소로 사람들을 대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사소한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웃음을 전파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는 남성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며 그녀와 함께 있는 시간을 기억에 남게 만듭니다. 3. 지적 호기심과 배움에 대한 열정. 지적인 여성은 남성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그녀는 다양한 주제에 대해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으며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하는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책을 많이 읽고 예술, 과학, 역사 등 여러 분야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적 호기심과 배움에 대한 열정은 남성들에게 큰 자극을 주며 그녀와의 대화를 계속 떠올리게 만듭니다. 4. 배려심과 공감 능력. 배려심이 많고 공감 능력이 뛰어난 여성은 남성들에게 큰 위로와 안정을 줍니다. 그녀는 타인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그들의 필요를 배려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이 힘들어할 때 진심으로 도와주며 그들의 감정을 존중합니다. 이러한 배려심은 남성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녀의 따뜻한 마음이 계속 생각나게 만듭니다. 5. 유머 감각. 유머 감각이 뛰어난 여성은 남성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그녀는 대화를 즐겁게 만들고 분위기를 밝게 합니다. 예를 들어 가벼운 농담이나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 상대방을 웃게 만드는 것은 매우 매력적인 특성입니다. 유머 감각은 긴장을 풀어주고 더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게 하며 그녀와 함께했던 유쾌한 순간들이 계속 떠오르게 만듭니다. 6. 독립성과 자율성. 독립적이고 자율적인 여성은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갑니다. 남성들은 이러한 여성에게 큰 존경심을 느끼며 그녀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파트너로 인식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자신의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이루기 위해 꾸준히 노력합니다.
독립성과 자율성은 남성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며 그녀의 강인한 모습이 계속 생각나게 만듭니다. 7. 감정적 안정감. 감정적으로 안정된 여성은 남성들에게 큰 신뢰감을 줍니다. 그녀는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항상 차분하고 이성적인 태도를 유지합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하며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감정적 안정감은 남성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며 그녀의 차분하고 안정된 모습이 계속 떠오르게 만듭니다. 8. 상냥함과 친절함. 상냥하고 친절한 태도는 남성들에게 큰 호감을 줍니다. 그녀는 타인을 배려하고 항상 예의를 지키며 친절하게 대합니다. 예를 들어 타인에게 작은 친절을 베푸는 모습을 자주 보이며 이를 통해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상냥함과 친절함은 남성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며 그녀의 따뜻한 마음씨가 계속 생각나게 만듭니다. 9. 개방적이고 수용적인 태도. 개방적이고 수용적인 태도를 가진 여성은 다양한 의견과 시각을 존중하며 새로운 경험을 받아들이는 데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을 존중하며 새로운 경험에 대해 열린 마음을 가지고 접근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남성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며 그녀와 함께했던 다양한 경험들이 계속 떠오르게 만듭니다. 10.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태도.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여성은 남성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그녀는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잘 알고 있으며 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외모나 성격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이러한 자기 사랑과 존중은 남성들에게 큰 안정감을 줍니다. 11. 대화 능력. 대화 능력이 뛰어난 여성은 남성들에게 큰 호감을 줍니다. 그녀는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게 전달하며 상대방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경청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의 이야기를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며 적절한 반응과 피드백을 제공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대화 능력은 남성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며 그녀와의 대화가 계속 떠오르게 만듭니다. 12. 신뢰와 존중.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성은 남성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그녀는 상대방의 의견과 결정을 존중하며 상대방이 독립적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지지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이를 존중하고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습니다. 신뢰와 존중은 남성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며 그녀와의 신뢰 깊은 관계가 계속 생각나게 만듭니다. 13. 지속적인 자기 개발. 지속적으로 자신을 개발하고 성장하려는 태도는 남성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이러한 여성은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노력하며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전문적인 기술을 배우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지속적인 자기 개발은 남성들에게 큰 자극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특성들은 남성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녀와 함께했던 순간들을 계속 떠올리게 만듭니다.
이러한 여성들은 단순히 외모로만 매력을 발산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아름다움과 성격, 그리고 진정성 있는 태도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녀와의 관계는 깊고 의미 있는 경험으로 남으며 그녀의 존재가 계속해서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남자가 여자를 정말 내 여자다라고 느낄 때 그들의 행동에는 다양한 특징이 나타나는데요. 이러한 행동들은 남성의 성격, 가치관, 그리고 관계의 깊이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공통적인 행동 패턴을 보입니다. 남성이 여자를 자신의 진정한 파트너로 여기게 될 때 보이는 행동들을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1. 헌신적인 태도. 남자가 여자를 자신의 진정한 파트너로 여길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행동은 헌신적인 태도입니다. 그는 그녀의 행복과 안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그녀를 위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아플 때 돌봐주거나 그녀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헌신적인 태도는 그가 그녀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지를 보여줍니다. 2. 보호하려는 본능. 남성은 자신이 사랑하는 여성을 보호하려는 강한 본능을 가지게 됩니다. 그는 그녀가 안전하고 행복한지 항상 신경 쓰며 그녀를 위험으로부터 지키려는 노력을 기울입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늦은 밤에 집에 혼자 있을 때 걱정하며 안전하게 귀가할 수 있도록 도와주거나 그녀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적극적으로 도움을 제공합니다. 3. 미래 계획에 그녀를 포함. 남자가 여자를 자신의 진정한 파트너로 여길 때 그는 자신의 미래 계획에 그녀를 포함시키게 됩니다. 그는 그녀와 함께하는 미래를 상상하며 장기적인 계획을 세울 때 그녀를 고려합니다. 예를 들어 여행 계획을 세울 때 그녀와 함께 가고 싶은 장소를 생각하거나 미래의 집을 함께 상상하는 등 그녀와의 삶을 구체적으로 계획합니다. 4. 감정적 유대 강화. 남성은 자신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여성과 깊은 감정적 유대를 형성하려고 합니다. 그는 그녀와 감정적으로 연결되기를 원하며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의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이유를 묻고 진심으로 그녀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이러한 감정적 유대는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5. 일관된 관심과 배려. 남성이 여자를 진정한 파트너로 여길 때 그는 일관되게 관심과 배려를 보여줍니다. 그는 그녀의 필요와 욕구를 이해하고 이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좋아하는 음식을 기억하고 특별한 날에 그녀를 위한 선물을 준비하는 등 세심한 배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가 그녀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나타냅니다. 6. 신뢰와 존중. 남성이 여자를 자신의 진정한 파트너로 여길 때 그는 그녀를 신뢰하고 존중합니다. 그는 그녀의 의견과 결정을 존중하며 그녀의 사생활을 지켜줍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이를 지지하고 그녀의 사적인 공간을 침해하지 않는 태도를 보입니다.
이러한 신뢰와 존중은 건강한 관계의 기초가 됩니다. 7. 함께 시간을 보내려는 노력. 남성은 자신이 사랑하는 여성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는 그녀와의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며 함께하는 순간을 즐기려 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와 함께 취미를 공유하거나 주말에 특별한 계획을 세워 함께 시간을 보내는 등의 행동을 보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가 그녀와의 관계를 깊이 있게 만들고자 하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8. 사소한 일에도 기쁨을 느끼는 모습. 남성은 자신이 사랑하는 여성과의 작은 순간들에서도 큰 기쁨을 느낍니다. 그는 그녀와 함께하는 일상적인 일들에서도 행복을 찾으며 이러한 순간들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예를 들어 함께 요리하거나 산책하는 작은 일상에서도 큰 기쁨을 느끼고 이를 즐깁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가 그녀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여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9. 지속적인 자기개발. 남성이 여자를 자신의 진정한 파트너로 여길 때 그는 그녀를 위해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노력합니다. 그는 자신의 부족한 점을 개선하고 그녀에게 더 좋은 파트너가 되기 위해 자기개발에 힘씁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배우고 이를 실천하려는 노력을 기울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가 그녀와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10. 공감과 이해. 남성은 자신이 사랑하는 여성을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려고 합니다. 그는 그녀의 감정과 생각을 존중하며 그녀의 입장에서 상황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그 원인을 이해하고 그녀를 위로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러한 공감과 이해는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11. 충돌 시 성숙한 대응. 남성이 여자를 자신의 진정한 파트너로 여길 때 그는 갈등 상황에서도 성숙하게 대응하려고 합니다. 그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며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이성적으로 문제를 풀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다툼이 생겼을 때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며 함께 해결책을 찾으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이러한 성숙한 대응은 관계를 더욱 안정적으로 만듭니다. 12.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 남성은 자신이 사랑하는 여성의 작은 행동에도 큰 감사를 느낍니다. 그는 그녀의 배려와 사랑을 소중하게 여기며 이를 표현하려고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해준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에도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그녀의 사랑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이러한 감사하는 마음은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결론적으로 남성이 여자를 정말 내 여자다라고 느낄 때 보이는 행동은 헌신적인 태도, 보호하려는 본능, 미래 계획에 그녀를 포함시키는 행동, 감정적 유대 강화, 일관된 관심과 배려, 신뢰와 존중, 함께 시간을 보내려는 노력, 사소한 일에도 기쁨을 느끼는 모습, 지속적인 자기개발, 공감과 이해, 충돌 시 성숙한 대응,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남성이 여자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그녀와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고자 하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이러한 특성을 이해하고 남성의 진심을 받아들이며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두 사람은 더욱 깊고 풍요로운 사랑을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